아, 망했어. 오늘 자면 안 됐어. 오늘 자지 말고 밤새서 방송했었어야 됐어. 바우바우 안녕. 아, 머리야. 아. 아니, 내가 오늘 오후 3시에 알람을 맞췄거든? 근데 알람이 안 울렸어. <laughs> 기계도 거짓말해. 아, 책임져. 아, 진짜 왜 알람 안 울렸냐고. 아니, 우리 집 와가지고 초인종 울리고 깨워줬었어야지. 우리 집 주소도 몰라? 아니, 내가 텔레파시로 다 알려줬잖아. 왜 집 와서 안 깨워주냐고. 이회마 3-1번지에 산다고 내가 방송에서 몇 번을 보여줬는데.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요루 잘못이 아님. 이거 생각해보니까 흑백요리사 잘못인데? 아니, 흑백요리사가 약간 너무 자꾸 재밌는 부분에서 끊으니까 계속 보게 됐잖아. 생각해보니까 요루 잘못이 아님. 그냥 그렇게 중독을 유도한 흑백요리사 잘못한. Fuck you, fuck you, fuck you! 이런 거 올리시면 이 하는 걸로 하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바 안녕. 아, 씨, 에휴, 힘드네. 아, 이미 녹화 껐다. 게이야. 무슨 소리예요? 누가 봐도 양지인데 제가 양지가 아니면 대체 누가 양지임? 저만큼 귀엽고 순수하고 멋진 스트리머가 어디 있다고. 냐옹냐옹냐옹 이 노래를 한다. 아기 야옹이 여럿이 다 모여서 야옹야옹야옹 이 노래 부른다. 야옹야옹야옹 웅이 목청도 좋다.